특이하게 엘리베이터가 0층부터 시작하네. 컴공이 만들었나? 호텔 조식. 뭐 오늘 연장했는데 11,000페소 대충, 아 그냥 11,900, 그러니까 12,000페소, 한마디로 대충 6만 원 정도? 6만 원 정도 더 지불했거든. 뭐 여기 계속 있고 싶어가지고 엔간하면은 호텔 직원이 영업 잘 되기도 하고. 여기 빵 있고 이제 아마 치즈랑 햄 같은데, 치즈랑 햄? 근데 뭐 그냥 무난하네. 대충 뭐 이렇고. 일단 지금 그 빵이 토스트기에서 구워지고 있는 동안 크루아상 먹고 있거든. 근데 되게 바삭하고 달다, 의외로. 이게 싸구려일 텐데 호텔 조식이라서. 따로 잼 같은 게 필요 없을 정도? 그리고 우유는 특이하게 좀 뜨겁게 나오더라고. 우유는 좀 뜨거운 우유가 나와. 설탕, 설탕. 이거는 바른 게 내 생각에 버터 아닌 것 같거든? 뭐지 이거? Vados de leche? Leche가 들어있다는 말은, 우유가 들어있다는 말은 버터라는 건가? 마가린인 줄 알았는데 버터인가 보네? 일단 뭐 예, 그냥 무난한 조합. 햄, 치즈, 햄, 빵빵. 그리고 뭐 이거 오렌지 주스 같은데 우유랑. 생각보다 식당이 좀 협소하긴 하다. 약간 그 타이완 샌드위치 먹는 느낌? 그 대만 샌드위치? 그냥 빵, 햄, 치즈, 햄, 빵. 아주 기본적인 조합인데 되게 맛있다. 이거 궁금해가지고 하나 가져와 봤는데 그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. 그냥 바삭바삭한 빵이야.